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삼입니다. 이승만 학당에서 어, 십일월 마지막 주부터 수, 목, 저녁 강좌를 신설했습니다. 수요일은 한국 근대사의 재조명이 강의가 진행이 되고, 목요일은 근현대사 쟁점 탐구 두 과목입니다. 수요일에 진행되는 한국 근대사의 재조명은 조선의 개항에서부터 근대화 과정, 그리고 조선 지도부의 대응 방법 등을 국제정치경제적 시각에서 새롭게 분석하는 강좌입니다. 주요 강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요 강좌는 서양 동양을 침략하다, 일본의 개항 그리고 조선의 개항, 근대화 시기 조선 일본 청나라의 정신사적 특질, 그리고 임오군란 갑신정변 등 쿠데타의 시대, 그리고 영러 그레이트 게임 한반도로 몰려오다, 아, 청일전쟁 전개과정, 그리고 동학과 일진회, 그리고 을미사변, 러일전쟁 전개과정, 망국의 원인 분석, 이토 히로부미, 안중근, 이완용, 이승만, 그들이 바라본 조선, 이런 내용으로 그 열두 강좌가 진행이 됩니다. 전 강좌는 제가 담당을 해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 목요일에 진행되는 근현대사 쟁점 탐구는 우리 근현대사에서 쟁점이 되는 부분들을 각 분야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조명을 해서 글로벌 시각에서 우리 역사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이영훈 교수께서 상해 임시정부 제대로 이해하기, 이주천 교수께서 반공 메카, 어, 메카시즘 베노나 프로젝트와 한국, 그리고 김태호 박사께서 김일성의 도발과 박정희의 방위산업 핵개발, 그리고 김정호 교수께서 대한민국 기업가들의 사업보국 이야기, 조동근 교수께서 박정희 시대 부국의 철학, 아, 이충근 박사께서 대한민국의 안보, 동맹, 전쟁, 외교, 그리고 이강호 간사께서 북한 주체사상과 경제 붕괴 내막, 아, 이런 식으로 열두 강좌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 그 근현대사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우리 근현대사가 얼마나 이 국제정치 경제와 아주 민감하게 결부가 되어 있는지 글로벌 시각에서 우리 역사를 한번 바라보는 기회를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강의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시작이 되고, 신청은 이승만학당 전화 공이 칠칠구 공공일이로 하시면 됩니다. 모집기간은 오늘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이번 기회에 정말 우리 근현대사를 제대로 공부해서 확고부동한 가치관으로 무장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